1학기에만 가능했던 동아리 가등록이 이번 학년도부터 2학기에도 가능해집니다. 윤세영 기자입니다.
이번 학년도부터 본래 1학기에만 가능하였던 동아리 가등록이 본래 가등록 신청 요건을 갖춘 경우 2학기에도 가능해졌습니다. 동아리 연합회의 이와 같은 학칙 개정은 학교로부터 혜택을 받지 못한 미등록 동아리들의 편의를 높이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기존에 원래 동아리 연합회 회칙에서 가등록 같은 경우는 매년 3월 초에만 신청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1년에 한 번만 가등록 신청을 받고, 그래서 가등록을 신청한 동아리들이 만약에 1차, 2차, 3차 중에 떨어지게 되면 1년을 더 기다려야 되는 이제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가등록의 벽이 되게 높다는 지적이 있었어요. 이번 6월 달에 저희 동아리 연합회 회칙이 개정되게 되면서 1학기뿐만 아니라 2학기에도 가등록 신청을 받게 되었고,
실제로 본교의 총 동아리 수는 300에서 400개로 추정이 됩니다. 그중 중앙 동아리는 80개로 19.7%를, 애기능 동아리는 21개로 5.2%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다수의 중앙 동아리에 가입되지 못한 동아리들은 이미 중앙 동아리에 같은 성격의 동아리가 가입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이번 학칙 개정이 실질적으로 학우들에게 도움을 줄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 밴드만 50개로 있는 걸로 아는데 중앙동아리에 못 들어가는 이유가 중앙동아리에 이미 밴드부가 있어서 그런 건데 중앙동아리 가등록 횟수를 높이는 게 아니라 학칙의 근본적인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이 신청 요건의 변화 없이 신청 횟수만 늘린 학칙 개정은 본교 동아리들에게 의미 없는 학칙 개정이 될 것입니다. 의미 없는 학칙 개정에서 벗어나 학우들에게 도움이 되는 학칙 개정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KUTV NEWS 윤세영입니다.